김주영 작가와 함께하는 오늘의 인문학 낭송입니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어른의 언어는 9가지가 다르다. 1. 애매한 말은 거짓말의 시작이다. 거짓을 전하고 싶지 않다면 그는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만 했다. 하나는 하려는 말이 애매하다면 애초에 입을 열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고, 나머지 하나는 애매한 내용이 분명해질 때까지 충분한 검증을 끝낸 후에 말해야 한다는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을 연다는 것은 나는 이제 거짓말을 시작하겠다 라는 외침과도 같다. 2. 작은 것을 지키기 위해 내뱉은 말로 결국 모든 것을 잃게 되는 경우가 많다. 사과를 해야 할 때 제대로 하지 않고 변명으로 포장한다면 그는 조만간 더 큰 피해와 고통을 겪게 될 것이다. 그러나 많은 사람이 일시적인 만족을 위해 영원한 고통을 선택한다. 쉽게 예를 들자면 집을 잃는 것보다 대문을 잃는 편이 낫고, 노트북을 잃는 것보다 충전기를 잃는 편이 낫다. 대문과 충전기는 얼마든지 다시 구하면 되기 때문이다. 그러나 추억과 자료가 담긴 집과 노트북은 돈으로도 살 수 없다. 다시 구할 수 있는 것을 애써 지키느라 정작 소중한 것을 잃는 악순환에서 벗어나자. 3. 주변에 좋은 사람이 없다고 불평하는 사람의 특징 중 하나는 그들이 예쁜 말과 좋은 언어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에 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 노래를 부르려고 하는 자에게는 언제나 아름다운 무대가 준비되어 있다. 그저 아무 곳에서나 입을 열면 그 공간이 그만을 위해 준비된 무대가 되기 때문이다. 마찬가지로 당신의 입과 내면의 아름다운 언어가 준비되어 있다면 그걸 펼칠 좋은 무대는 언제든 만날 수 있다. 가장 좋은 말은 언제나 그 가치를 아는 가장 좋은 사람을 부르기 때문이다.
4. 모든 사람이 언제나 같은 인생을 사는 것은 아니다. 잘 나가는 사람이 있으면 반대로 뭘 해도 안 풀리는 사람도 있다. 만약 잘 나가는 지인이 당신을 부르면 가서 그를 힘껏 축하해주고 반대로 잘 나가지 않는 지인은 부르지 않아도 자주 찾아가 그의 이야기를 들어주며 기댈 어깨 노릇을 할 필요가 있다. 그가 기쁠 때는 힘을 다해 축하하는 마음을 전하고 그가 힘들 때는 자주 찾아가 힘든 이야기를 마치 내 이야기처럼 듣고 든든한 어깨가 되어주는 것이 어떤 언어보다 그에게 가장 큰 힘이 되어주기 때문이다. 5. 당신의 언어는 무엇을 바라보고 있나? 젊은이는 희망에 살고 노인은 추억에 산다. 세상에는 희망의 언어를 담아 상대에게 전하는 사람도 있지만 늘 과거에 빠져서 앞으로 나가지 못하는 사람도 있다. 당신의 언어가 여전히 희망을 품고 있다면 몸은 늙었어도 젊은이의 일상을 사는 것이고 추억만 헤아리고 있다면 몸은 젊어도 영혼은 노인이 되어 죽어가고 있는 것이다. 희망의 언어를 가슴에 품어라. 젊음의 꽃이 피어날 것이다. 6. 보통 애정이 있는 사람들은 서로 칭찬할 때 모두가 알 수 있는 자리에서 자랑스러운 마음을 나누며 공개적으로 한다. 그러나 반대로 실수를 언급하며 조언할 때는 상대를 배려해서 그 사실을 아무도 모르게 한다. 만약 누군가 당신을 공개적인 자리에서 지적하고 있다면 그의 말을 들을 필요가 없다. 그는 당신에게 어떤 애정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이다. 애정이 없는 자의 입술에서 당신을 위한 언어가 나올 가능성은 없다. 7. 덮기만 하면 바로 잠이 쏟아지는 세상에서 가장 포근한 이불은 뭘까? 바로 삶에 존재한다. 행복을 나눈 하루처럼 포근한 이불은 없으니까. 아침에 일어나 당신 입에서 나온 처음 언어가 듣는 사람에게 행복을 줬다면 당신은 오늘도 행복이라는 가장 포근한 이불을 만들기 시작한 거다. 아무리 돈이 많고 하는 일이 잘 돼도 하루 종일 말로 사람들을 괴롭힌 자는 밤에 잠이 오지 않지만 말로 행복을 나눈 사람은 돈과 권력에 상관없이 웃으며 잠들 수 있다. 솜털처럼 포근한 언어를 통해 삶이 곧 따스한 이불인 일상을 보내자. 8. 아무리 좋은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도 감정이 격해지면 자꾸만 상대에게 상처를 주는 냉혹한 언어를 쏟아내게 된다. 그러나 화살은 심장을 관통하고 냉혹한 말은 영혼을 관통한다는 사실을 상기할 필요가 있다. 냉혹한 말은 아예 한 사람의 존재를 부정하고 사라지게 하는 최악의 무기다. 타인의 영혼 위에 고통을 쌓고 그걸로 통쾌한 감정을 느끼려는 모든 시도는 서로에게 아픔만 줄 뿐이다. 좋은 감정을 유지하자. 통쾌한 복수를 하려는 욕망에서 벗어나면 냉혹해지려는 마음을 제어할 수 있다. 9. 늘 현재에서 가치를 찾고 의미를 부여해야 사용하는 언어의 품격을 높일 수 있다. 세상에는 멋진 밤을 찾다가 좋은 낮을 잃어버리는 사람도 있고 반대로 멋진 낮을 찾다가 좋은 밤을 잃어버리는 사람도 있다. 다른 것을 찾아 자꾸만 나중을 기약하는 사람에게는 만족이라는 근사한 손님이 찾아오지 않는다. 그리고 만족이 없는 인생에는 좋은 언어와 문화가 자라날 수가 없다. 씨앗을 심을 기회조차 갖지 못했기 때문이다. 늘 가장 좋은 것은 바로 지금 현재에 있다. 지금 곁에 있는 시간과 공간, 그리고 그 안을 채우고 있는 사람과 당신의 꿈이 당신이 가진 모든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라. 카카오 채널 김종원 작가님의 생각공부. 삶의 모든 순간은 당신에게 주어진 단 한 번의 기회이다. 1. 지금은 막대한 부를 이뤄낸 사람이지만 젊은 시절에는 매우 가난했던 한 청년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려고 한다. 마침 이를 찾고 있던 그의 눈에 이런 글자가 적힌 구인 광고가 보였다. 수도관리소에서 요금 징수원을 찾습니다. 그는 바로 지원하기 위해 달려갔다.
2. 하지만 결과는 낙방이었다. 아니, 지원조차 할 수 없었다. 이유는 간단하다. 지원 자격이 글을 읽고 쓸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인데 안타깝게도 배우지 못했던 그는 그 자격을 갖추지 못했기 때문이다. 실망했을까? 전혀 아니다. 3. 수도관리소에서는 미안한 마음에 그에게 교통비 정도의 금액을 위로금으로 줬고 그는 그 돈을 손에 쥐고 무작정 미국 시카고로 건너갔다. 물론 사는 건 쉽지 않았다. 하지만 그는 특유의 전략 정신과 불굴의 의지로 작지만 자신의 회사를 차릴 수 있었다. 4. 회사는 점점 그 규모가 커져갔다. 기적은 곧 그를 찾아왔다. 그가 세운 회사에 미래를 긍정적으로 본 대기업에서 당신의 회사를 사고 싶습니다라는 제안을 받은 것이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다. 계약서에 사인을 해야 하는데 글자를 모르니 사인을 할 수가 없었던 것이다. 5. 그 모습을 지켜보던 담당 변호사는 알 수 없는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했다. 글을 모르는데도 이렇게 성공했는데 만약 당신이 글을 알았다면 얼마나 더 멋지게 성공했을까요? 하지만 그는 전혀 공감하지 못하겠다는 표정으로 이렇게 응수했다. 그야 당연히 수도요금 징수원이 되었겠죠. 6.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라는 책에 나온 내용을 내 시선에 맞게 변주해서 각색했다. 각색한 이유는 글을 읽거나 쓰지 못해도 성공할 수 있다는 이야기, 그 이상을 전하고 싶어서다. 삶의 모든 순간은 자신에게 주어진 단 한 번의 기회이며 누구나 그 안에서 자신을 빛낼 수 있다는 말을 전하고 싶다. 기회는 스스로 성공이라고 말하며 다가오지 않는다. 여기에 분명 뭔가 있다. 그리고 나는 그걸 꽉 붙잡을 것이다. 라는 마음만 갖고 있다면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멋지게 해낼 수 있다. 2022년 2월 김종원 작가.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한 장 365 인문학 달력. 아이들과 엄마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 달력 2월 9일. 세상에 쓸모없는 것은 없습니다.
단지 우리가 용도를 정해 주지 못했을 뿐이죠.
2월 9일 인문학 달력. 세상에 쓸모없는 것은 없습니다. 단지 우리가 용도를 정해주지 못했을 뿐이죠.